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더불어 잘 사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마포구에서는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일에는 은총이와 함께하는 전국 철인 삼 종 경기를 열어 중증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희망을 줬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오 일 난지한강공원에서 제오 회 은총이와 함께하는 전국 철인 삼 종 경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대회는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함께 나누고 은총이처럼 중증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고자 마련된 행사인데요. 박홍섭 마포구청장, 강지연 푸르메 재단 이사장 등 많은 귀빈들이 참석해 선수들을 격려하며 시작됐습니다. 개인전 팔백 명, 단체전 백 팀 삼백 명 포함해 천백여 명이 참가해 전국의 장애 아이들을 응원했습니다. 경기 종목은 수영, 사이클, 달리기로 철인 삼 종 올림픽 코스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은총이를 비롯해서 몸이 불편한 친구들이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고요. 이런 좋은 취지의 대회가 앞으로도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철인 화이팅!
참가자들은 참가비 전액을 어린이 재활병원 운영 후원기금으로 참가비 팔천여만 원 전액을 기부했습니다. 철인들이 값진 땀방울로 일궈낸 기부금이 재활치료가 필요한 장애 어린이들을 위해 소중히 쓰일 수 있길 기대합니다.